스튜디오 미르가 이제 한한령 해제 관련해 가지고 이제 관련주로 좀 부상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일단 1차적으로 한 번은 썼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더 들고 가고 싶지는 않고요. 224에서 이탈되면은 정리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내가 새로 이제 이걸 또 노리고 싶다 하시면은 이런 형태가 보이거든요. 이제 1, 2, 3, 4, 5 잘 왔고 이런 식으로 흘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제가 뭐라 했죠? 장기 이평선 체크했고 다시 체크해서 만들어 나가야 된다 말씀드렸죠. 여기 지켜지면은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겠죠. 그렇죠? 하지만 지키지 못한다 그러면은 뚫려 내려온다. 요렇게 갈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저는 일단 지금은 매도의 관점이라고 좀 말씀해 드리고 싶고, 뭐 내가 지금 못 자르겠다 하시면요, 여기 224에선 대략 3,600원 선에서는 반드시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스튜디오 미르는 이렇게 대응해 드리면 될 것 같고, 추후에 내가 밑에서 공략했을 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 그럼 다음 구간은 전고점이겠죠. 5,200원까지 노려보셔라. 그러면은 A, B, C든 1, 2, 3, 4, 5든 이런 식의 형태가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주미다 가족방 무료 추천주 방이거든요. 아직도 안 오신 분들 빨리 오세요. 오늘 포스코 스틸리온 상한가 먹었습니다. 꽉 찬 상한가 먹었습니다. 그리고 문배철강도 추천드렸죠. 이것도 지금 거의 10% 가까이 먹었습니다. 보시면요, 어제 제가 드렸어요. 자, 문배철강 하나 드릴게요. 2790원 보이시죠? 그리고 위에 보세요. 포스코 스틸리온 추천주 하나 더, 포스코 스틸리온 41,650원. 이건 심지어 당했습니다. 너무 빨리 올라가가지고. 오늘 얼마입니까? 52,000원, 문배철강 3,100원까지 갔습니다. 무료 추천주 방에서 나온 겁니다. 빨리 오세요. 밑에 더보기란에 보시면요, 링크 있거든요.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